광주 U대회 21개 종목 가운데 8개 종목은 광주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결승전이 열립니다. 어떤 종목들의 경기가 어디에서 열리고 준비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송정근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남녀 축구 결승전을 포함해 14경기가 열리는 나주 공설운동장입니다. 그라운드는 말끔하게 정비됐고 편의시설 준비도 막바지입니다. 금메달 34개가 걸린 사격 경기장은 U대회에 맞춰 전자표적을 새로 도입했습니다. 두 종목을 포함해 나주에서 결승전이 열리는 종목은 골프와 핸드볼 등 4개 종목. 특히 골프와 사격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응원할 수 있는 서포터즈도 다 구성이 돼 있고 또 자원봉사 모든 게 지금 다 준비된 상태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자원봉사자들은 국가대표라는 마음으로 손님맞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오고 또 우리나라에 대한 이미지가 사실 저희들한테 달려 있는 거니까.
나주에서 결승전이 열리는 4종목 말고도 배드민턴은 화순, 탁구와 오픈워터는 장성, 조정 종목은 충북 충주에서 예선과 결승전 경기가 열립니다. 이 가운데 탁구와 이용대 선수가 출전하는 배드민턴은 11일과 12일 이틀치 표가 일찌감치 매진될 정도로 인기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